11월 22일 아랍에미리트는 이스라엘과의 관계를 정상화한 2020년 아브라함 협정 이후 홀로코스트를 부정하는 지역 문화에 맞서기 위해 교육부가 초등 및 중등학교 학생을 위한 새로운 커리큘럼에 홀로코스트 자료를 넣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이스라엘의 NGO는 심장수술이 필요한 팔레스타인 어린이들을 이스라엘 병원으로 데려와 무료로 심장수술을 지원하고 있으며 현재까지 약 3천 명의 어린이들이 혜택을 받았습니다.이란 원자력 기구는 11월 22일 이 포르도 기하 우라늄 농축 시설 순도 60%의 우라늄 농축 시설 명단에 추가했다고 밝혔습니다. 순도 60% 우라님은 핵무기 바로 전 단계의 농축 수준입니다. 또한 이란이 카타르 월드컵을 방해하려고 공격할 수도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. 팔레스타인 테러리스트에게 납치당했던 18살의 드루스 시신이 30시간여 만인 11월 24일 이스라엘로 돌아왔습니다. 한 이스라엘 방산업체는 일반 드론에 더 작은 자살 폭탄 드론을 실어 인공지능으로 목표물을 찾아 공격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. 이 드론의 개발은 부족한 이스라엘 경찰 병력을 대체할 수 있는 희소식이 되고 있습니다.